주토피아 2를 보러 가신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이 왕과 사는 남자를 봐주시기만 한다면 천만 관객 충분히 가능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족을 위해 출장 다니는 남자 가출남입니다. 저는 오늘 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영화 왕과 사는 남자 드디어 개봉합니다. 우후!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 영화 왕과 사는 남자 천만 관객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유, 주토피아 2 관객의 50%만. 주토피아 2가 850만 명을 돌파했어요. 이 애니메이션 영화가 800만 명 넘은 거는 너무나 이례적인 일입니다. 850만 명을 본 사람들 중에서 딱 50%, 딱 절반, 425만 명만 극장에서 왕과 사는 남자를 봐주신다면 충분히 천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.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. 초등학교 1학년이나 저학년 친구들 혼자 영화관 갔을까요? 혼자 극장에 갔을까요? 아니죠. 분명히 부모님들이 동반했을 거란 말이에요. 주토피아 2를 보러 가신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극장에 가셔서 이 왕과 사는 남자를 봐주시기만 한다면 천만 관객 충분히 가능합니다. 왕과 사는 남자가 12세 이상 관람가예요. 부모님이 동반해준다면 관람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425만 명 깔고 가겠습니다. 천만 관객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팬덤층입니다. 팬덤층. 우리 유해진님은 영화 야당이라든지 럭키라든지 그래도 흥행 보증 슈퍼세요. 그리고 박지훈님, 약한 영웅에서 그 신비로운 눈빛 잊을 수가 없는데요. 그 눈빛이 바로 단종의 역할을 하시면서 스며들 것입니다. 박지훈님의 팬덤층, 그리고 유지태님, 한 명의 역할을 하면은 보통 이렇게 왜소하고 그렇잖아요. 이번 왕과 사는 남자의 한 명에는 유지태님처럼 이렇게 아주 건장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미도님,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우리 채송화 역으로 나왔던 분이시죠. 전미도님의 매력이 있잖아요. 유해진님, 박지훈님, 전미도님, 유지태님 10만 명씩 잡아서 40만 명 깔고 가겠습니다. 천만 관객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세 번째 이유, 역사적인 사실, 실화를 바탕으로 했습니다. 단종의 이야기, 엄흥도라는 분의 이야기 모두 다 실화입니다. 지금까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들 보면은 변호인 1000만 명 넘었고요. 국제시장, 실존 인물은 아니지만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. 그리고 실미도, 실제로 684 부대에 있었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. 그리고 도가니, 이 영화로 인해서 도가니 법까지 만들어졌습니다. 낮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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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235만 명을 잡았습니다. 235만 명. 천만 관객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네 번째 이유, 바로 극장 성수기 개봉입니다. 2월 4일에 개봉하지만 설 연휴를 포함해서 3일절, 보통 영화를 하면은 한 달 정도는 극장에 걸리거든요. 왕과 사는 남자도 3월 2일까지 극장에 걸린다는 것을 가정할 때 극장 성수기가 충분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바로 작년만 해도 히트맨 2 개봉했고요. 그리고 검은 수녀도 개봉했습니다. 이 두 영화 합해서 400만 명 돌파를 했어요. 그리고 그 전 2024년도 설에는 파묘가 개봉했습니다. 1000만 명 넘었죠. 이런 걸 가정했을 때 또 낮추고 낮추고 해서 저는 250만 명을 잡았습니다. 천만 관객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, 따당! 바로 N차 관람입니다. 지금까지 제가 950만 명을 잡았잖아요. 그러니까 10% 95만 명 아니에요. 더 낮춰서 50만 명만 엔착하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영광의 1000만 명을 돌파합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우리 유해진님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1000만 관객이 많이 넘었어요. 저랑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출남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출장 다니는 남자 가출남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